지금부터는 2024년 한 해 동안의 정계 소식을 좀 리뷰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세 분과 함께 하기 전에 오늘 앞선 시간에 제가 세 분께 먼저 여쭤봤어요. 2024년 정계를 정리할 수 있는 키워드를 한번 좀 의견 주실래요? 하고 이렇게 여쭤봤더니 네, 한 8개의 키워드를 저희가 엄선을 해봤습니다. 한번 자막 띄워줄 수 있을까요? 네, 한동훈, 김여사, 총선 참패, 양극단, 계엄, 탄핵, 윤시앵 레즘. 네, 요거는 이제 기자님의 기사 제목에도 이제 내용이 들어왔던 거고, 트럼프. 이렇게 해서 저희가 한 8개의 키워드를 뽑아봤는데, 요 키워드를 하나씩 저희가 얘기를 좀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얘기부터 할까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키워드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도 <laughs> 한동훈 키워드를 여러분들 고르실 것 같은데, 자, 한동훈 대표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까요?
한동훈 대표는 아마 올 한 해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그 12월 3일 날 그 계엄의 밤에 그때 당시에 저도 이제 그 함께 당사로부터 국회로 행진에 들어가서 하루 종일 그 다음 날 새벽까지 이렇게 지켜보고 있었습니다만 그때 당시 한동훈 대표는 그날 12월 3일에 그 검사 출신 한동훈에서 완벽한 정치인 한동훈으로 거듭나는 그런 계기가 됐을 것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때 대개 그 어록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 어록이라는 것은 가장 위기의 순간에 그런 불멸의 어록들이 나오게 마련이라고 해요. 그런데 그때 당시에 한동훈 대표가 했던 얘기, 국민과 함께 위법 위헌적인 계엄을 막겠습니다라고 했던 그 얘기는 저는 앞으로 수십 년 동안 그 이 정치판에서 불멸의 어록으로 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왜냐하면 그 텔레비전에 바로 대통령이 대통령 계엄 비상계엄 선포 이렇게 나오는데 바로 그 뒤에 한동훈 대표 국민과 함께 막겠다 이렇게 나갔거든요.
네, 네.
그 발언이 없었으면 사실은 이 계엄의 양상은 완전히 다르게 흘러갔을 수가 있어요. 그 계엄 사령관들, 계엄에 참석했던 특전사령관이라든가 방첩사령관이라든가 아니면 수방사령관이라든가 이런 사람들과 그리고 밑에 있던 수많은 그런 그 실행에 참여했던 그 군과 경찰들이 야 이게 뭐야, 대통령은 비상계엄이라고 했는데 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한동훈은 반대를 하네 이거를.
네.
야 이거 잘못하면 큰일 나겠구나 라고 하는 생각을 분명히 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시민들에 대해서 함부로 하지 못했고 그것이 결국은 이 계엄이 실패로 돌아가는, 그래서 만약에 이 계엄이 성공했다 하더라도 분명히 그 다음날 아침에 어마어마한 유혈 사태가 벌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그랬죠. 네, 네.
아마 80년 광주에서 벌어진 것보다 더 큰 유혈 사태가 벌어질 수 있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저는 많은 사람들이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12월 3일에 한동훈은 정말 정치인이었다.
음.
그리고 대한민국의 역사를 바꾼 그런 순간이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오히려 웃기게요. 우리 당에 있는 사람들은 뭐 어떻게 해서든지 뭐 친윤 쪽으로 막 이렇게 하려는 분들이 많잖아요.
네.
근데 중도 지역에 있는 분들 그리고 오히려 우리를 공격해왔던 민주당 쪽에서도 그거는 인정해야 돼.
음.
그거는 정말로 이재명 대표보다 훨씬 용단이 있었고 훨씬 잘한 것이야 라고들 얘기하고 있어요.
더 빨랐고, 네.
그래서 한동훈 대표는 결국 그걸로 인해서 대표직에서 쫓겨나기는 했습니다만 언제든지 정치인들에게 있어서는 그런 시련은요, 그거는 자기의 자산이에요.
그렇습니다. 음.
결국은 자산이 될 겁니다. 12월 3일 그 계엄의 밤에 한동훈 대표가 했던 그 행위들, 그 발언들, 그리고 이게 계엄이 해제된 다음에 바로 또 문자 보내서 계엄에 참석했던 여러분, 부당한 명령에 절대 복종하지 마십시오.
음.
여러분이 거기에 부당한 명령에 거부한다 하더라도 국민의힘이 여러분을 절대로 보호해 주겠습니다. 이런 문자 막 날리고 그랬거든요.
네.
이런 것들이 그 계엄의 양상을 완전히 바꿔놓은 거예요.
음.
그래서 저는 이것이 역사가 평가를 할 것이고 조금 시간이 지나면 지금 이제 이 말도 안 되는 광란의 시간들이 지나고 나면 그러면 냉정하고 정확한 평가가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요. 저희가 방송에서도 되게 많이 얘기를 했는데 시대가 그를 부를 때가 온다. 뭐 이런 얘기 계속 했었어요. 네.
한 가지 좀 더 보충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네.
국민의힘 의원들 18명과 함께 그 당시 한동훈 대표가 국회로 가서 계엄 해제 요구 결의에 국민의힘 의원들이 동참을 한 게요.
네.
굉장히 의미가 커요.
음.
그러니까 단순히 국민의힘이 무슨 계엄 옹호당 내지는 뭐 내란의 힘 뭐 이런 얘기를 듣지 않게 만든 그 명분에 있어서도 중요하지만요.
네. 음.
앞으로 이제 그 사실관계가 밝혀질수록 그 부분이 드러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윤 대통령이 계엄 해제 요구 결의가 국회에서 새벽 1시 1분에 있었을 때 바로 포기를 안 했잖아요.
음. 네.
지금 드러나는 정황들을 보면. 그 부분이 매우 역력하게 보이는 게 지금까지 명확하게 드러난 팩트만 갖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 12월 6일 금요일에 오후에 그 당시에 그 방첩사령관, 수방사령관, 특수전사령관이 각기 다른 부대로 전보가 나면서 이제 대기발령이 나서 보직이 박탈이 되잖아요.
그러더라고요. 음. 네네.
그런데 그게 벌써 계엄 선포가 있고 나서 만으로 이틀 반이 넘게 지나서 있었어요.
야.
원래는 그 계엄이 해제를 쓰면 그런 실패한 계엄이 있었을 때는 바로 그 사람들은 다 인사조치를 해야지 맞아요.
음.
그리고 무장해제가 돼야지 맞는데 이틀 반 동안 그걸 안 했다는 건 무슨 의미겠어요?
네.
앞으로 이제 수사나 뭐 국정조사 이런 걸 통해서 드러날 건데요. 자, 그러면 여기서 야당 의원들 172명만 들어가서 그 계엄 해제 요구 결의를 했으면 사실 저는 그 결의를 무시했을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고 봅니다.
어.
그런데 국민의힘도 거기 들어가서 18명의 국회의원이 같이 결의를 했고 한동훈 대표까지 있었기 때문에 사실은 내각에서 보기나 또 군에서 계엄에 가담하지 않은 군인들이 보거나 도저히 이것은 그대로 가서는 안 되는 상황이다 라고 하는 것에 합의가 모아진 그런 측면이 대단히 크다고 봐요.
음. 음. 음.
앞으로 시간이 지날수록 그 부분에 대해서 재평가가 이루어질 거라고
네.
아, 그럼요.
생각합니다.
만약에 저희들 전부 다 국민의힘 의원들은 당사에서 TV 보고 앉아 있고 그다음에 야당만 들어가서 국회 본회의장에서 그것을 해제 결의안을 통과시켰다고 해보세요.
네. 네.
그럼 저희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저희는 정말 국민 앞에 할 말이 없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저희 당이 거의 정말 그 뭐랄까 헌법소원 들어갈 수도 있어요. 이게 그 비상계엄에 동조했다는 이유로 그 위헌정당 해산 심판 청구 소송 같은 게 들어갈 수도 있는데 그런 걸 막아낸 거 아닙니까?
네. 근데 사실 요즘의 국민의힘의 행태를 보면 계엄의 그날 밤의 사건 그리고 그 전후 계획했던 일들이 계속해서 드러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대통령하고 선긋기 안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탄핵에도 지속적으로 반대하는 것을 지금 당론으로 결정을 했었고 그래서 저는 아직도 그 리스크는 있을 수도 있다는 생각도 드는데 어떻게 보세요?
아니, 오늘도 지금 체포영장이 발부됐다고 하니까 뭐 대단히 유감이라고 하는 당 수뇌부의 반응이 나오고 또 구속을 하면 안 된, 인신구속을 하면 안 된다는 뭐 이런 얘기가 지금 공공연히 나오는데, 사실은 그 한동훈 대표가 사퇴하고 그 주 수요일에 조선일보가 일면 머릿기사 제목을 그렇게 뽑았잖아요.
네. 그랬죠. 네.
탄핵의 강 피하려다가 계엄의 바다로 간 여당, 이렇게 뽑았는데 지금도 우리 당은 계엄의 바다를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계속 걸어 들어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참 착잡한 마음을 감출 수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좀 한동훈 대표의 얘기를 지금 키워드를 얘기를 하면서 지금 탄핵과 계엄에 대한 얘기도 조금 자연스럽게 얘기가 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이제 탄핵과 계엄에 대해서도 한번 말을 좀 이어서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키워드를 뽑으면서 좀 하고 싶으셨던 말씀이 있으실 것 같아요.
글쎄요. 그러니까 예, 아니 그게 아니고요.
할 말이 많지만 하지 않겠다. <laughs>
그게 아니고
참 무겁죠.
예, 그 탄핵은 제가 이제 그 우리 지지자들, 그 우리 당에 있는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그 대부분 비상계엄이 좀 정상적이지 아니었어라고 하는 것을 인정을 하세요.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통령 탄핵에 대해서는 상당히 거부감을 많이 갖고 있더라고요. 우리 당 지지자들이 한 60%가 그렇게 갖고 계세요. 그 이유는 지난번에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탄핵, 그것이 지나가고 난 다음에 야, 알고 봤더니 민주당이 했던 그 제기했던 수많은 것들이 거짓말이 너무 많더라. 뭐 300조를 해외에 빼돌렸다느니 무슨 뭐 비아그라가 있었다느니 말도 안 되는 식으로 그 인격 모독을 하고 그다음에 그 박근혜 전 대통령을 마녀화해서 마녀 사냥처럼 했더라라는 그런 반성과 자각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야, 또 탄핵이야? 야, 그럼 우리가 뽑은 대통령은 다 탄핵되는 거야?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거부감이 있는 거죠. 그거 충분히 이해가 돼요.
네.
저는 그분들의 그런 심정 충분히 이해가 되는데 문제는 그게 지금의 우리가 처한 상황이 과거에 박근혜 전 대통령과 처한 박근혜 대통령 때하고 너무나 다르다는 거죠. 박근혜 전 대통령은 따지고 보면 본인의 문제도 아니었어요. 이것은 그 최순실이라는 이분이 거기서 기업들한테 뭐 700억인가 뭐의 돈을 예를 들면 K스포츠 미르 스포츠 재단을 만들겠다고 해서 돈을 받아낸 것이며 또 뭐 삼성으로부터 말을 뭐 받았다느니 그래서 딸에게 무슨 줬다느니 뭐 이런 논란이었잖아요.
네.
본인의 문제가 아니었다고요.
네.
근데 지금 이번에 이 문제는 그런 단순한 형사사건의 문제가 아니라 온 국민을 상대로 해서 무장한 군인을 동원했잖아요. 이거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문제예요. 그래서 저는 우리 지지자들도 이 부분을 좀 달리 얘기를 하셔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탄핵 부분에 있어서 문제가 있었다라는 지적은 얼마든지 하실 수가 있어요.
네.
하지만 지금 현재 이번에 진행되는 탄핵이라는 것들은 이거는 개인의 어떤 형사적인 사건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지금 내란 논란이 벌어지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이건 뭐 결국은 사법부에서 판결을 해야 되겠습니다만 이것은 내란이다 아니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군대를 동원해서 국회를 유리창을 깨고 들어가고 그다음에 중앙선관위를 점거를 하고 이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걸 우리가 감싼다면은 우리는 헌법 질서를 거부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 지지자들께서도 정말 좀 고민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지킨다고 지켜질 수 없습니다라는 말도 참 와닿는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탄핵이라는 단어에서 사실은 뭐 대통령에 대한 탄핵도 생각이 나지만 지금 민주당의 탄핵도 이슈가 좀 있잖아요. 이 부분에 대한 얘기도 좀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탄핵을 키워드로 뽑은 게 사실은 지금 헌재에 걸려있는 탄핵 심판 사건이 윤 대통령 탄핵 심판 한 건이 아니잖아요.
네.
10개가 걸려 있습니다. 지금 그 손준성 검사 사건까지 포함해서 10개가 있어요.
음. 네.
그리고 민주당이 정말 놀랍게도 이번 달에 한탄두를 하지 않았습니까? 한 달에 대통령과 대통령 권한대행까지 탄핵 2번.
아, 한탄두라 그래요, 그거를.
그렇죠. 이걸 아주 해낸 정말 놀라운 당이에요. 그래서 정말 우리가 이런 시대에 이런 야당을 두고 있는 것도 참 큰 불행인데요.
어마어마합니다.
어쨌든 이렇게 탄핵이 남발 남용이 되고 여소야대가 되면은 그러면 앞으로 어떤 장관도 어떤 독립기관의 장도 소신껏 일할 수가 없고 언제든지 탄핵소추를 통해서 6달이든 9달이든 뭐 1년이든 직무정지 당할 수 있는 이런 헌법을 갖고 있다는 약점이 지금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 기회에 헌법을 좀 고치긴 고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일단 현재까지 벌어진 사태들을 잘 마무리 짓는 것이 우선이긴 한데 정말 이러한 헌법 구조를 갖고 우리가 계속 갈 수 있는가.
네.
앞으로도 여소야대는 누가 정권을 잡아도 또 발생할 수 있거든요.
네.
그러면은 민주당이 한번 이렇게 탄핵을 또 만성으로 만들어놨기 때문에 그 역으로도 발생할 수 있어서 그렇게 되면 이제 국가가 얼마나 취약해지겠는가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깊은 그 성찰과 고민이 필요한 상황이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네. 네. 그러니까 어쨌든 국가는 진일보해야 되는데 발목이 잡혀 있는 건 사실이니까 그러니까 그 말씀해 주신 것도 좀 공감이 가고 그렇습니다. 뭐 계엄과 탄핵이라는 얘기는 사실 너무너무 무거운 단어이기도 하고 또 가장 최근에 있었던 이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뭐 더 이상 저희가 말씀을 안 드려도 많이들 내용을 공감하고 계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한 가지만 좀 덧붙이려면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그 지난번에 우리가 그 다 신문에 일면 사진들 나왔잖아요.
네. 네.
한쪽에서는 그 국회의장이 있고 밑에서 이제 국민의힘 의원들이 막 그 항의를 하고 있는데 나오면서 씩 웃으면서 나오는 그 모습 보셨잖아요.
아우, 좀 뭐라 그럴까요?
저는 등골이 오싹하더라고요.
좀 네, 섬뜩했어요. 섬뜩했어요.
섬뜩하더라고요. 야, 정말 국가가 이렇게 위기 상황이고 이제는 그 어떻게 보면은 한덕수 총리까지 이제 탄핵이 되고 대행까지 탄핵이 되고 이래서 나라가 정말 어떻게 되느냐라는 부분들에 대해서 모두가 고민하고 걱정하는데 이분은 딱 돌아서서 씩 웃으면서 나오더라고요.
네.
그런 걸 보면서 정말 야, 이분은 정말 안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에 저는 100% 동의를 해요.
네, 네.
우리 당 지지자분들의 그 생각에 120% 동의해요. 그리고 지금까지 저도 여기 송영훈 변호사도 그리고 강찬호 우리 의원도 이재명 대표의 문제점에 대해서 맹렬하게 싸워왔어요. 지금 우리 당에서 그동안 이재명 대표와 싸웠던 것이 아니 친윤들이 싸웠습니까? 솔직히 친윤 중에서 제대로 된 그런 스피커가 있기나 합니까?
아, 그렇기도 하네요.
방송에 나와서 제대로 싸운 사람이 누가 있어요? 싸운 사람도 없어요. 싸우기는 한동훈 대표가 열심히 싸웠고 그다음에 저희들 한동훈 대표와 함께했던 저희들이 열심히 싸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저희는 최선을 다해서 이분이 대통령이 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겁니다. 왜? 그렇게 되면 우리나라가 정말 큰일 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엉뚱하게 무슨 뭐 야 너희들이 그러는 건 말이야 이재명을 대통령에 만들어주기 위한 물론 너희들은 좌파야. 한동훈도 좌파고 김종혁이도 좌파고 그다음에 강찬호, 송영훈 다 좌파야. 이런 헛소리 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희들 분명히 열심히 싸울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싸우려면요, 우리가 먼저 우리 문제를 갖다 해결을 해야 되는 거예요. 저희가 대통령이 잘못한 것들에 대해서는 자, 우리는 대통령도 위법하고 위헌적인 행동을 하면 법적인 책임을 묻는다. 그러니 법적인 책임을 묻고 그다음에 이재명 당신 어떻게 할 거냐. 당신 어떻게 왜 이렇게 뺀질뺀질 그 재판 뒤로 미루고 그다음 피해가기만 하고 사법부에 대해서도 이 사람에 대해서도 정확히 판단을 해라.
네. 음.
이렇게 요구를 해야 그래야 저희에게 살 길이 열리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길거리에서 광화문에서 시위하는 분들은 이런 생각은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음.
그냥 뭐 윤 대통령을 감싸고 돌고 이러면은 마치 뭐 우리가 살아남을 길이 생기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렇게 해서 저희 절대로 이재명 대표 이길 수가 없습니다.
음.
민주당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제발 좀 이제 잘못한 것들에 대해서는 여든 야든 객관적인 평가를 내려야 그래야 중도층에 있는 사람들이 저희들 지지할 수 있다.
음.
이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요. 이재명 대표 하면 또 우리 강 기자님도 하실 말씀이 너무너무 많으실 것 같아요.
네?
음.
뭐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는 뭐 올 한 해 뭐 사실 벽두에 또 아주 그 우리 국민의 이재명 대표 특유의 그 하여간 그 내로남불 이중자 때 보여준 사건이 있었죠.
네. 네. 음. 네.
부산에서 바로 칼을 맞았잖아요. 예.
음.
그리고 뭐 그때는 또 부산이나 지역을 뭐 그렇게 또 사랑하고 막 하던 사람이 갑자기 칼 맞으니까 바로 그냥 헬기를 띄워가지고 그것도 국민 세금으로 돌아가는 헬기를 띄워서 어디로 왔습니까?
네. 음.
서울대병원 갔지 않습니까? 그 마지막 순간에는 머릿속에는 결국 서울대병원인 거예요. 뭐 부산이니 뭐 지역이니 다 뭐 사랑한다 뭐 거기 지역 발전 위해서 힘쓰겠다 하지만 마지막 순간 사람이 거기서 드러나는 거예요.
음. 네.
좀 전에 한동훈 대표가 정말 절체절명의 위기, 온 국민이 그야말로 아니 이게 무슨 일이지 하고 둔기로 머리 맞은 듯한 그 충격 속에서 완전히 멘붕으로 야 이거 어떻게 하고 있는데 그래도 저도 그날 밤에 딱 이 휴대전화에서 지금 한동훈 뭐 계엄은 잘못된 겁니다.
음. 네.
국민과 함께 막아내겠습니다. 딱 뜨는 순간 확
음.
그 괴롭고 막 뭐라 그럴까 그 패닉이 확 걷히는 느낌, 먹구름이 걷히는 느낌이 왔었어요.
패닉이 왔었죠. 예. 음. 음.
제가 그걸 정말 느끼거든요.
네.
결정적인 순간 정치인의 말 하나, 결정적인 순간 정치인의 행동거지 하나.
음.
이게 그 정치인의 됨됨이를 보여주는 건데 그게 바로 한동훈이었다면 이재명의 됨됨이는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음.
말로는 지역, 말로는 뭐 이러면서 결정적으로 자기가 그 지역사랑, 지역 의료에 대한 신뢰를 보여줘야 할 때 본인은 국민이 내는 세금으로 돌아가는 헬기를 또 굳이 타고 한마디로 서울대 결국은 우리의 모든 것이 중심된 우리 의료 권력의 본산으로 발랐어요.
네. 음. 음.
이른바 발랐어.
음.
제가 발랐다는 표현을 감히 씁니다.
네.
거기서 이미 모든 것은 드러났다.
음.
그래서 약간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지금 이 헌재 탄핵 심판과 이재명 대표에 대한 재판은 동시에 다 신속하게 돼야 되는 겁니다.
네. 음. 음.
다 원칙에 따라 되는 거예요. 지금 나는 어저께 민주당 사람들이 윤석열 대통령이 그 거듭된 뭐 공수처나 검찰의 이 조사 요구를 세 번이나 거부를 했다.
네.
그래서 이번에 이제 체포영장을 하게 됐다니까 그렇게 수사를 거부하고 그렇게 당연히 체포영장 발부돼서 체포되는 게 맞다고 했으면 아니 이재명 대표 그 수많은 지금 검찰 조사 다 한 가지만 딱 말씀드리면요. 경기도 법인카드 그거 지금 1억 600만 원.
음.
그거 저 뭐지 관용차 5천만 원 뭐 이저 뭐냐 과일 천 몇백만 원 이거 전부 우리 도민 세금으로 썼어요.
네.
자, 이 혐의에 대해서 무려 검찰이 그것도 3번 이상 했습니다. 그거를 세상에 뭐 전당대회나 아 무슨 당내 무슨 행사 때문에 아 나 못 간다 이러던 사람이에요. 아 그게 지금 윤 대통령 뭐가 달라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놓고선 자기들은 아무런 그게 잘못이 없고 뭐 저는 윤 대통령도 잘못했고 여기도 잘못했어요.
네.
저 지금 그 김종혁 의원 말씀이 딱 맞아요. 민주당도 지금 윤 대통령이나 이쪽 비판할 자격이 하나도 없어요. 양쪽 똑같으니까.
그렇죠.
그 각자 지금 똑같이 그러니까 죄와 벌에 대해서 확실하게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이런 면에서 이재명 대표만큼은 지금 여당이나 윤 대통령 어떤 말을 공격해도 다 자기한테 부메랑으로 온다. 그렇게 공격하고 싶으면 자기부터 확실하게 사법적으로 클리어를 해라. 예, 이거 제가 이재명 대표한테 마지막으로 올해에 드리는 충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그래서 두 분 말씀을 받아서 제가 조금만 덧붙이면은 결국에는 두 분께서 지금 공통적으로 말씀하시는 게 국민의힘이 걸고 있는 현수막 딱 하나로 요약이 되잖아요.
아유, 좋습니다.
이재명은 안 됩니다. 거기에 저도 아주 200% 공감합니다.
네.
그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라고 하는 그 범죄 혐의에 있어서는 저도 뭐 거의 전공자 수준 아니겠습니까? 뭐 박사 논문만 안 썼다 뿐이지.
한번 쓰세요. 한번 제발 좀 쓰셔갖고 제가 한번 인용 보도하고 싶습니다.
네, 아무튼 근데 그 이재명은 안 됩니다가 지금 저희 당이 걸고 있는 현수막이고 저도 방송에 나가서 선관위가 그거 못 걸게 하는 거 잘못됐다고 법적으로 근거를 상세히 밝혀서 그 비판하고
네.
네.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선관위가 결국 우리 송 전 대변인 때문에 선관위가 철회했다. 이렇게 봅니다.
네, 아무튼 근데 그 이재명은 안 됩니다가 저희 당이 걸고 있는 현수막이고 지금 어떤 평균 그 저기 일반적인 중도의 민심, 그러니까 어떤 그 민심의 중앙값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이재명은 안 됩니다.
네.
그래서 딱 한 글자가 달라요. 이재명 도 안 됩니다예요.
아, 이재명도.
맞네요.
지금 민심의 중앙값은.
그렇죠.
그러면은 이 은과 도 사이의 간격을 앞으로 우리 당이 어떻게 메워가야 될 거냐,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심각한 고민을 해야 돼요.
네.
지금 제가 이 정도 말씀드리면은 아마 지금 그 현실 정치를 하고 계시는 분들은 들으시면은 무슨 말씀이신지 금방 아실 겁니다.
네. 네, 그럼요. 그러니까 글 올라오는 것도 계속해서 제가 보고 있는데 여러분들 많이 공감하시는 것 같고 아까 어떤 분이 이런 글도 주시더라고요. 어쨌든 제대로 된 스피커는 친한계 의원님들하고 한동훈 대표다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왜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친윤에서 뭔가 얘기를 했다 그러면 그래서 김건희는요. 그래서 윤석열은요. 그렇게 얘기하는 거 동일하잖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누군가에게 지적을 하기 위해서는 좀 흠결 있다라는 것이 굉장히 큰 리스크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계속해서 여러분들도 동일한 의견을 주시고 계십니다. 격하게 공감합니다. 네, 이런 의견 주셨습니다.